말씀의 식탁 하루 한 장 시편 묵상 시편 제백이십삼 편 백이십삼 편 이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소서, 종들의 눈이 주인들의 손을 바라보는 것 같이 여종의 눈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것 같이 우리 눈이 주 우리 하나님을 기다리오니 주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실 때까지니이다. 주인과 종의 관계가 아주 잘 나타나 있는 구절입니다. 시인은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 바라보는 모습을 종들이 주인을 바라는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종이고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은 자애로우신 주인으로서 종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고난에 처할 때에 도움을 주시는 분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주인과 종의 가장 기본적인 관계는요, 도움과 순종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이라는 주인은 항상 종들을 도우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보통 주종 관계를 말할 때 그것을 명령 복종의 관계로만 이해할 때가 많은데요. 그것은 이방의 악한 주인들을 많이 봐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방의 권세자들은 항상 군림하려고만 하지요. 예수님께서도 그런 모습을 경계하셨습니다. 실제로 로마 시대의 종들은요, 인격적 취급을 거의 받지 못했습니다. 오직 주인의 명령에 복종만 할 뿐이었지요. 복종만 하다가 버림을 받아도 아무 말도 못하는 것이 세상의 종들의 모습입니다. 그게 바로 마귀의 종들인 죄인의 모습인 것이지요. 우리 하나님은 그런 주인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주인은 종들을 돌보는 주인입니다. 폭군이 아니라 자비로운 주인입니다. 종들이 어려울 때 돕고 위험에 빠졌을 때 구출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주님으로 부른다는 것은요, 그분의 도움을 받겠다는 말입니다. 성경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라는 이름은요, 죄인을 구원하시는 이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러한 주인이십니다. 예전 주인이었던 마귀는 우리를 학대하기만 했고 착취하기만 했습니다. 간혹 일부 잘못된 교회들이 헌신을 빙자하여서 성도들을 강요하려고만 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것은 그들의 주인이 마귀를 닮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주님도 명령을 하십니다. 하지만 주님은요, 명령을 하시기 전에 먼저 모범을 보이시는 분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먼저 십자가를 지지 않으셨습니까? 친히 십자가를 지지 않으신 분이 어떻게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또한 주님의 명령은요, 항상 종들의 유익을 위해서 하시는 명령입니다. 무엇보다 종들의 고난을 돕는 분이십니다. 혹여 우리가 죄를 지어도 겸손히 나오기만 하면 용서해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주님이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눈은 항상 우리 주님께 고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많은 멸시와 조소 가운데서 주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특히 사 절에서는 편안한 자들이라 불리는 이들이 성도를 멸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세상에서 편안하고 부유하고 힘센 사람들이 성도들을 괴롭게 하고 불편케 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들도 세상적인 부유함과 편안함을 추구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 안에 위로와 힘이 있기 때문이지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돕는 주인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 올라가는 노래. 오 하늘들에 거하시는 주여, 내가 주께로 내 눈을 들어올리나이다. 보소서, 종들의 눈이 주인들의 손을 바라보는 것 같이 여종의 눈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것 같이 우리 눈이 주 우리 하나님을 기다리오니 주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실 때까지니이다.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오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이는 우리가 멸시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니이다. 우리의 혼이 편안한 자들의 조소와 교만한 자들의 멸시로 가득 차 있나이다.